안녕하세요. 집나온 조씨 여행일지 십오 일차입니다. 오늘이면 이제 만으로 딱 이 주 되는 거거든요. 일자로는 십오 일차인데 금요일 저녁에 이스탄불 도착했으니까 뭐 사실 만으로 이제 이 주 되는 시점이고, 제가 계획했던 거에서 뭐 한 오분의 일, 육분의 일 정도 기간으로는 그렇게 된 것 같고요. 유럽 구간에서는 이제 한 절반 정도 이렇게 여행을 했습니다. 아직까지는 그래도 뭐 한국이 그립다는 느낌보다는 당연하게도 아직 못 간 곳, 이제 가야 할 곳에 대한 기대가 더 크기도 하고, 그리고 오늘 뭐 생각, 한국에서 생각했던 체크포인트 중 하나인 산토리니 와가지고 아, 또 하나 했다, 약간 달성했다, 업적 달성한 느낌이기도 합니다. 산토리니 파란색 돔이 몇 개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아, 약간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아름다운 동네긴 합니다. 저 반대쪽 보시면은 네, 선셋도 딱 볼 수 있고요. 사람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십오 일차 여행일지 끝.